치도 이제 올라오고, 부지깽이도 올라오고.
깊고 험할수록 산나물들은 더 짙은 맛과 향을 낸다. 험난한 조건과 싸워내며 여린 새순 속에 백두대간의 힘을 담아내는 것이리라.
요즘 그 방사능이다 어쩌다 그러지만 사실은 이러한 것들은 이뇨작용, 우리 몸에 남아있거나 이렇지 않고 이 몸에 있는 것을 배설해내는 그런 작용이 굉장히 뛰어나요. 이제 이 산에 이 키가 작은 산, 그 산죽이라든가, 그 다음에 이 나무의 껍질, 그다음 솔방울 이런 것들조차도 그 이뇨작용이 굉장히 뛰어나고 우리 몸속에 있는 그 염증을 제거하고 이런 역할이 굉장히 뛰어나요. 이 산에 있는 것들이 전부 그런 것 같아요. 우리가 이 몸의 근원적인 어떤 뭐 몸에 문제가 있는 것들을 다 이렇게 치유해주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갓 따낸 산나물들이 밀가루에 섞인다.
할아버지, 제가 집에서 되게 말 안 들었어요. 아주 나쁜 놈이에요.
첫 만남에 그는 허물없는 아들뻘이 된다. 소백산을 지켜온 두 양주를 위해 요리하는 행복한 순간이다.
명이를 이 토종 밀가루에다 섞어서 국수를 한 그릇 해드리려고 이렇게. 국수는 또 수명 장수, 건강하게 오래 사시라고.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잖아요. 참 아름다우신 분들이에요. 자연에 순응하고 자연에 고마워하고.
산길에서 주워 담은 잣 솔방울들이 제 역할을 할 차례다. 마당의 고요함도 보태진다. 최씨 할아버지네 부엌엔 구남매를 키워낸 60년 세월이 배어있다.
이것을 이제 국물로 해서 국수를 이제 드시게 되면은 속에 염증들이 많거든요, 노인분들이. 그래서 기침도 하고 이러는데 그 염증을 싹 다스려줘요. 기가 막히죠. 이게 뭐냐, 우리 몸이 자연이기 때문에 바로 자연이다. 그리고 산채 요리라는 것이 무슨 복잡한 뭐 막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단순하고 그냥 아주 순수하고 간만 딱 맞으면 그 자체로 그냥 향기가 최고의 맛이거든.
칼국수 국물이 끓는 사이 임지호는 여러 나물에다 국물을 낸 다시마를 곱게 다져 무쳐낸다. 이가 약한 노인들을 위한 부드러운 잡나물이다. 마당의 작은 돌 위, 아직 물러가지 않은 겨울의 꼬리 위에 봄 햇살이 내려앉는다. 햇살에 숙성시킨 반죽이 구수한 향을 낸다. 몇천 원이면 뚝딱 나오는 도시의 칼국수에 비한다면 참 오래고 정성 어린 칼국수다. 양을 넉넉히 잡았으니 그릇은 커다란 항아리 뚜껑이 제격이다. 할머니의 고명은 산뜻한 방아잎, 할아버지의 고명은 생강나무꽃이다.
그릇도만큼 안 되고 이게 돌에다가 또 이런 게 따로.
예, 예, 예,
내 집이다 보니까 토종 밀가루네.
예.
그 조미료가 안 들어가니까 그게 그 순수한 맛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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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연의 맛.
그거.
우리 딸내미가 사다 주면 그 참 칼국수 해 먹어 이러면서.
그 양반이 그 칼국수 했잖아.
<laughs>
그래도 대접한다고 이렇게 고생고생했는데
그러게.
예.
맛없단 말이 안 돼. <laughs>
이 국물은 잣 솔방울 있죠. 잣 솔방울. 그걸 고아서 만든 거거든요.
그러고 보니까 그 냄새가 좀 나는군요. <laughs> 근데 전생에 무슨 인연으로 와서 이걸 나 끓였는데. <laughs> 음식이라는 건 딴 거 없어요. 우리 조상들이 먹던 게 진짜 약이에요.